60대가 병원비로 가장 많이 쓰는 질병 1위, 알고 계셨나요? 60대 부모님 병원비 걱정되시죠? 충격적인 통계 공개합니다. 건강보험공단 자료예요. 3위 호흡기 질환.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. 입원비만 500만 원. COPD는 평생 약값 월 10만 원. 2위 백내장. 60대 절반 이상이 겪어요. 다초점 렌즈 양쪽 1,000만 원. 황반변성 주사 한 번에 100만 원. 1위는 뭘까요? 바로 치매입니다. 연간 의료비 2천만 원. 간병비 포함 4천만 원. 요양원 월 200만 원 이상. 10년이면 수억 원. 집 한 채 값이에요. 더 무서운 건 치료제가 없다는 것. 한 번 걸리면 끝입니다. 예방법 간단해요. 매일 30분 걷기. 독서와 퍼즐로 뇌운동. 친구들과 자주 만나기. 7시간 이상 수면. 지금 시작하면 수천만 원 아낄 수 있어요. 부모님께 꼭 공유해주세요. 건강한 노후의 비밀. 바로 예방입니다.